안녕하세요. 성북동 주민자치회장 김유경입니다. 성북동 주민자치회는 2019년 10월 1일 출범하여 이제 11개월 차를 맞이했습니다. 발대식을 시작으로 운영세칙 제정, 분과위원회 구성, 자매결연지 방문 및 자치회 워크숍, 연간 사업계획 수립, 2021년도 주민의제 발굴과 자치계획 제안서 작성까지 숨가쁘게 달려온 시간이었습니다. 코로나19로 인한 전례 없는 상황은 갓 출범한 저희 주민자치회도 큰 도전이었습니다. 올해 주민자치회는 현장의 주민들로부터 성북동 지역사회의 의제를 찾고 각 분과별 자치계획안을 만들어야 했지만 아시다시피 계획된 활동을 추진하기 어려웠습니다. 대부분의 활동이 면대면으로 이루어지는 지역활동의 특성상 주민자치회는 사회적 거리두기를 준수하면서 주민들을 만나 의제를 찾기 위한 새로운 방식을 시도해야만 했습니다. 저희가 경험한 모든 과정은 아무도 가보지 못한 길이기 때문에 부족함이 있을 수도 있습니다. 앞으로 주민자치회가 변화한 환경에 맞춰 주민들이 필요로 하는 것을 찾아 실현해 나갈 수 있도록 성북동 주민 여러분들과 관심과 참여, 성원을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성북동
주민의제 우선순위
함께 가자!
성해요! 가자!